요? 어, 저는 지금 반둥에 와 있습니다. 반둥에 와 있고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온천을 가볼 거예요. 온천을 갈 건데 무료, 무료 온천 가볼 건데, 만약에 시간이 되고 뭐 괜찮으면 이제 무료 온천 갔다가 최저가 온천도 하나가 있거든요. 또 그 근처에. 그래서 무료 온천 갔다가 만약에 시간이나 이런 게 괜찮으면 이제 최저가 온천 두 군데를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바이크 렌트가 얼마인지 확인해보고, 어, 바이크 렌트하는 거랑 그 고젝 불러서 가는 거랑 해서 가격 대비를 해본 다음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약간 호텔을 약간 달동네 같은 데를 잡아가지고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데 좀 많이 걸어가야 돼요. 일단은 지금 그 바이크 렌탈샵으로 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고젝으로 해서 칠만 오천 루피아가 나오는데 가는 길이 왕복으로 십사만, 십오만 루피아 하잖아요. 왕복으로 하면. 그래가지고 바이크 렌탈 하루 빌리는데 한 칠만 원, 십만 원 정도 하면 바이크 렌탈 하고, 많이 비싸면 그냥 이제 고젝 불러서 가겠습니다. 바이크 렌탈샵 앞에 거의 다 왔습니다. 가격 알아보도록 하죠. Selamat pagi. 어, 바이크 빌렸습니다. 하루 빌리는데 칠만 오천 루피아, 이 일 빌리면 백오십만 루, 아, 십오만, 십오만 루피아인데, 어, 디스카운트 해가지고 십이만 루피아로 그 협상해서 이틀, 이 일 렌탈했고요. 그리고, 어, 이 일 렌탈했고, 기름 방금 넣었고, 그리고 이거 어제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이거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거든? 뭐 안에 젤리랑 과일이랑 요거트랑 해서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겁나 맛있어. 음! 와, 미쳤어, 미쳤어. 다 먹었고 가보도록 하죠. 어, 지금 이제 근처에 이제 좀 다 와 가는데, 와, 여기 오는 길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동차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아, 차도 많이 막히고 아무튼 힘들어요. 근데 이제 한 팔 분이면 도착하거든요. 팔 분 정도면 도착해서 그 앞에 도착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약간 현지인 로컬 온천이라고 하니까 가보도록 하죠. 앞에 도착했고 오토바이 세운 다음 쭉 걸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가는 길은 예쁜데 어우, 쉽지는 않네. 근데 되게 예쁘죠? It's good. 한 바퀴 쭉 돌았는데 다시 왔던 입구로 돌아와가지고 아까 만났던 분이 앞에 파란색 바지 분이신데 답답하신지 직접 안, 그, 길 안내 해주십니다. 도와줘서 thank you. 아, Selamat pagi. 와, 공짜 온천 도착했습니다. 바로 공개하죠.
야, 개지기네. 물 색깔이 너무 좋은데? 오, 진짜 막 기포가 올라와요. 기포가. 온도가 딱 미지근하네? 어, 미지근합니다. 들어가서 놀아보도록 하죠. 약간 유황 냄새가 많이 나네. 유황 냄새. 이게 온천수이긴 한가 봐요. 약간 계란 꾸릿꾸릿한 냄새? 썩, 썩었나? <laughs> 아, 근데 물은 온도는 그냥 딱 적당합니다. 딱 적당하고 약간 이끼 같은 거 있고 한데 어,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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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생각외로 진짜 대만족. 진짜 생각외로 진짜 좋았어요. 이번에는 그 가장 저렴한 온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짜와 가장 싼 거 두 개 중에 하나 비교해보기. 아무튼 가보도록 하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 아마 도착하면 한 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죠. 날씨 너무 좋다. 날씨 최고. 어, 온천 가기 전에 밥, 밥부터 일단 먹겠습니다. 미 박수. Selamat siang. Mie bakso satu. Iya.
Nantang gawe kena. Monggo.
Santai.
밥은 다 먹었고요. 맛있네요. 여기서 지금 온천이 한 팔 분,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어, 가장 저렴한 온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앞에 도착했는데 공사 중이고 해가지고 이게 운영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Selamat siang.
Ya.
Hot, hotspring satu
Satu. Tiga puluh ribu, thirty thousand.
tiga puluh ribu.
Ya.
Terima kasih.
Terima kasih sama-sama.
제가 <clears throat> 알아봤을 때는 삼만 원이 아니라 오천 루피아, 오천 루피아로 하긴 했는데 현지인 가격인가 봐요. 아무튼 들어왔고, 어, 여기는 그래도 요렇게 있네요. 나쁘지는 않다. 물 온도가 미지근합니다. <laughs> 둘러보도록 하죠. 어, 여기가 약간 사람도 없고 조용하니 좋네요. 오늘 평일이고 그렇기는 한데 아, 나쁘지 않아. It's good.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사람 없고 일단 한적한 데로 왔습니다. 일 미터 여기. 여기 일 미터가 제일 깊은 데 같은데 온천 치고는 그렇게 막 그러지는 않아. 어? 아, 따뜻하구나. 아, 따뜻하네요. 아, 참고로 사람들이 옷을 안 벗고 놀아서 저도 옷 입고 놀게요.
아, 따뜻하고 좋네요. 와. 개인적으로 여기보다 아 여기가 더 난, 나은 것 같아. 아닌가? 아, 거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고민이네. 아, 잘 모르겠다. 무승부. 아, 너무 좋다. 아, 아, 진짜 마음이 여기 보면 이 초록 색깔 이게 유황인가 이 주황색이 유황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맛이 조금 이상해. 아무튼 맛은 그렇게 있지는 않네. 아, 근데 좋다. 이번엔 다른 데로 가볼게요.
Tahu orang pendek kita malu. Orang mah Udah udah ayo kita kita lagi.
오늘 지금 공짜 온천, 온천이랑 가장 저렴한 온천 두 곳 와봤는데, 어, 솔직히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고 싫고는 없어요. 근데 이제 왜 비싼 데는 안 갔냐? 비싼 데는 당연히 좋으니까 안 갔고, 그 외에 이제 둘 다 비교를 하려고 해서 그냥 오늘은 이제 공짜와 이제 가장 저렴한 곳 두 군데로 해서 왔, 여행해봤습니다. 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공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공짜가 더 낫고, 아까 무승부라고 했는데 공짜가 지금은 더 낫습니다. 뭔가 그냥 이 꾸미지 않은 이쁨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아무튼 여기는 근데 여기도 좋아요. 여기는 친구들이랑 같이 오면 진짜 재밌게 놀 거예요. 오늘 여기 온천, 반둥 온천 여행 여기서 끝. 빠이.